김의 종합운동장 지하창고에서 우연히 발견된 후 세계를 떠들썩하게 만든 가야의 눈물 그게 지금 어있는줄 알아요? 대한민국 재계 서역 1위 우선그룹 대표 이주용 회장 개인이고 그걸 어떻게 알았냐고? 나야 나 김팀장 오랜만 좋은 말할때 가라 나손 털었어 만약 그게 가야있 눈물이라면? 그럼 얘기가 달라지지 자, 팀장 그게 나 혼자 탈라고? 그럴리가 나와 이형 무슨 모뭐이었나형 연락 한 번도 처음네 진짜. 나기영 맹아 안 찍고 살아 있었네? 오케이 다들이제 모였으니 판만한번 키워볼까? 맹아, 할수 있지. 그럼 간만에 실력 발휘 좀 해볼까? 응. 뭐야? 잘안 돼? 아이씨, 왜 이러지? 맹아, 아 참. 야, 아마 뭐하노? 부터 좀 해봐라. 시간 없어, 빨리 좀 해! 됐어? 됐어? 자, 그러고 선수들 입자